이게 그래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게 똑같은 게 이 개도 이 처음에 입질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집니다. 사람을 딱 이렇게 처음에 입질하잖아요. 그때 대가리를 이렇게 깨버릴 것처럼 이 눈이랑 코 사이를 바로 그냥 갈겨버리면 자비 없이 갈겨버려야 돼. 무자비하게. 그래야 내가 아, 다음에 이거 입질했다가는 두개골이 깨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잖아. 개도 머리가 있어. 생각을 한다고요. 그래서 개가 버릇이 고쳐집니다. 입질을 할 때 아야 하면서 피하잖아. 아야야야 막 이러잖아. 그래 해도 되는 줄 알아. 그러니까 강형욱처럼 해야 돼. 자, 이번 영상은 광수씨가 고소영씨를 어떻게 대처했어야 됐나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수씨가 잘못한 게 뭐냐면 미안하다고 할 상황이 아닌데 미안하다고 표현을 한 게 가장 큰 잘못입니다. 미안하지 않았는데 미안하다고 하면 내가 미안한 사람, 잘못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미안할 때만 미안해야 돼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미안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근데 미안한 상황이 아닌데 그걸 미안하다고 하면 내가 잘못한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받아주면 안 되는 상황에 그걸 미안하다고 해서 그걸 받아줘서 문제가 생기고 일이 커져버린 거고, 혼자 병신 모질이가 된 건데 이게 솔직히 잘못한 거 없죠. 뭘 잘못했는데. 광수씨 그냥 사람이 모질라서 그런 거고 이 아부랑 아첨을 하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잘 보이려고 한 말과 행동인데 그게 오히려 이런 나비 효과가 불러져서 온 거다. 야, 너 인생 굉장히 힘들었지? 나는 너만큼 인생이 힘들지 않았다. 그러니까 너 너무 고생 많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아무튼 눈치가 없고 이 분위기 파악을 잘 못해가지고 이 바보라서 그런 거지 뭘 잘못했냐 물어보면 전 광수씨의 귀책은 0이라고 봅니다. 이 바보라서 그런 거라고. 이 바보는 잘못한 거 없어. 자, 봐요 광수씨. 이걸 어떻게 대처했어야 되냐면 털보 형님은 똑같은 상황에서 안 받아줘 버리잖아. 이 여자랑 잘 되든 말든 옳고 그름에 대해서 판단을 한다고. 그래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건 네가 저 사람이 하는 말의 뜻을 잘못 이해한 거다 라고 하면서 그 잘못된 걸 바로 잡아주죠. 그러면서 강경하게 나가고 물러나지 않습니다. 근데 여자가 이게 자기 말을 안 들어주고 아무리 화가 나도 옳고 그름은 판단할 거거든. 아무리 짐승 같아도. 이게 그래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게 똑같은 게 이 개도 이 처음에 입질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집니다. 사람을 딱 이렇게 처음에 입질하잖아요. 그때 대가리를 이렇게 깨버릴 것처럼 이 눈이랑 코 사이를 바로 그냥 갈겨버리면 자비 없이 갈겨버려야 돼. 무자비하게. 그래야 내가 아, 다음에 이거 입질했다가는 두개골이 깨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잖아. 개도 머리가 있어. 생각을 한다고요. 그래서 개가 버릇이 고쳐집니다. 근데 만약에 한번 개가 이렇게 사람을 물었어. 그때 입질을 할 때 아야 하면서 피하잖아. 아야야야 막 이러잖아. 그 해도 되는 줄 알아. 그리고 내가 이걸 딱 했을 때 데미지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강형욱처럼 해야 돼.
<laughs> 하면서 강경하게 대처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막 이렇게 밀어줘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입질이 거세지지 못해요. 그러니까 난 너가 무는 거 하나도 안 아파 이런 걸 보여줘야 된다고. 이제 아야 하니까 이 개가 사람 위에 군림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랑 똑같습니다. 사람도 짐승이랑 똑같아요. 이 고소영님이 입질할 때 광수씨는 아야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서 회피하는 동작을 하면서 아프다는 걸 표현을 하니까 더 거칠게 입질을 하는 거야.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앞으로 더 개무시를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이제 그냥 쌩 까고 지낼 수도 있어. 미이라 간디님 같은 경우도 이 무는 게 대처를 굉장히 잘하죠. 입질을 하니까 바로 확실하게 이렇게 딱 묶어놓고 야 사과해야지, 미안하다고 해야지, 너 정신 나갔냐, 너 또라이냐 하면서 바로 그냥 두개골을 후려 까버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깨갱깨갱 하면서 바로 울면서 삐쳐서 도망을 가버리죠. 바로 이거야. 털보 형님도 어떻게 해요? 이 절대 안 받아줍니다. 절대 안 받아주면서 눈빛도 진짜 이런 식으로 딱 처음에 나왔던 눈빛 딱 요렇게 딱 야리면서 한 번만 더 해라, 너 죽여버릴 거니까 딱 요런 눈빛. 끝이다, 너와 나와의 인연은 끝이다 라는 느낌을 굉장히 단호하게 주니까 쳐 웃잖아. 웃으면서 이게 깨갱한 거야 여자가. 그렇게 입질을 하다 멈추는 겁니다. 더 입질했다가는 내가 코뼈가 부러질 수가 있거든, 맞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때는 입질하는 개를 다루듯이 핸들링을 했어야 된다. 아유 뭐 아님 말고 그냥 꺼져라 이런 식으로 저런 사람을 대해줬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내가 너무 심했구나. 입질하면 턱주가리가 빠질 수도 있겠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상대방을 물었다가는 상대방이 또 아플 수도 있겠다. 이것에 대해서 알려줘야 돼. 이런 사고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입질이라는 걸 사람을 봐가면서 하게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안 한다고. 상식적으로 거실에서 개망신 당했는데 또 옥순 씨한테 입질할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고소영 씨의 대처는 입질하는 개를 대하듯이 이렇게 극악무도하게 잔인하게 했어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